아멘 한번 크게 합시다. 아멘. 예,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요즘은 여러분 아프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laughs> 여러분 매스컴을 통해 보듯이 지금 의대 정원 2,000명 늘린다는 바람에 의료 분쟁이 생겼지 않습니까? 정말 의사들 전공의들이 그 한 70%가 병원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응급실이 마비가 된 거예요. 환자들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할지 모르고 길에 왔다 갔다 하다가 참 위험을 당하지 않습니까? 또 특별히 중환자, 암 환자, 중환자들이 이거 급한 상황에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손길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큰 지금 생명의 위험을 당하고 있고요. 특별히 임산부들 아기를 낳아야 되잖아요. 너무나 중요한데 의사가 없는 손길 못 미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기나 또 엄마가 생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지금 이 문제가 빨리 타결되게 되는데 걱정이 많은 줄 압니다. 또 우리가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저는 이 사태를 보면서 야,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귀하다. 의사 선생님들이 얼마나 고마운가. 이분들이 없으면 안 되겠다. 이분들이 안 계시면은 벌써 우리 건강 문제가, 생명 문제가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큰 문제구나. 정말 우리가 의사 선생님을 존중하고 소중하게 생각했다. 그런 마음을 한번 가져봅니다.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내가 건강을 얻고 내가 잘 치료받는다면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 고맙다. 그런 마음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런데 의사가 우리의 병을 다 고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 선생님들은 중환 수술 다 마쳤잖아요. 한 다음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그 다음은 신의 영역입니다. 하나님 하십니다. 그렇게 말하는 의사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의사가 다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의사는 우리와 똑같은 그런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능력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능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의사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고쳐 낫게 하리라. 이 설교 제목이에요. 내가 고쳐 낫게 하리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인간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유명한 의사가 정말 가장 명의로 소문난 의사일지라도 내가 고쳐 낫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할 의사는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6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보라, 내가 이 백성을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할 것이다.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내가 고쳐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들은 인간이 고칠 수 없는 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인간이 고칠 수 있는 병으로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은 병이 어떤 병이냐? 예레미야 31장 30절 말씀에 보면은 신 포도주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냐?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다. 자기의 죄 때문에 죽을 것이다. 죄의 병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병은 여러 가지 병이 있어요. 영혼의 병이 있고요, 또 정신병도 있고요, 마음의 병도 있고요, 또 육체의 병도 있고요, 우리 삶의 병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병은 총체적인 병이에요. 그들이 걸린 병은요, 지금 암과 같이 죽을 병이라는 거예요. 죄악 때문에 너희들이 죽어가고 있다. 죄악의 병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 이 사실을 지금 깨닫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악이 어떤 죄악이냐 하는 겁니다. 그 죄악의 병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32장 9절 이하의 말씀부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크게 몇 가지로 지적하고 있는데, 첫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데 바알신에게 분향한 거예요. 바알신에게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는데 손으로 만든, 자기 손으로 만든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만들어서 섬기는 건 다 우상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거, 사람이 만든 거, 그거 내가 사랑하고 그거 추종하면 그게 다 우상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거 섬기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교훈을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선지자가 예언하고 말씀해도요, 듣지 않습니다. 불순종하는 거예요, 끝까지. 이것이 죄악입니다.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가증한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성전 안에 들어온 거예요. 오늘날 이 거룩한 성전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세상에 있는 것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죄악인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그들이 그 이방신의, 그 몰렉신에게는 이방신은요, 자기 자녀를 제물로 바쳤어요. 그것이 그들 가운데 들어온 거예요. 이방신을 본받아서요, 자녀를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는 거예요. 이 큰 죄악을 그들 깨우치면서 너희들이 아무리 아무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증거해도 듣지 아니하고 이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으니 이 죄의 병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것이다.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너희들이 이 죄로 말미암아 이제 바벨론에 넘겨져서 바벨론 포로가 될 것이다 하는 심판을 선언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치유의 방법이거든요. 선언한 거예요. 지금 바벨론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침략해 와서 포로 잡혀가는데 1차, 2차 포로 잡혀가거든요. 침략해 왔을 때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 감옥에 갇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거예요.
그러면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힌 이유가 뭐냐? 감옥에 갇힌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하나님께서 이 성, 예루살렘 성을 바벨론 왕에게 넘겨줄 것이다. 바벨론 왕이 이 성을, 예루살렘을 점령할 것이다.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갈 것이다. 패배 끌려갈 것이다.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갈대아인이 바벨론 사람이에요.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말을 듣는 백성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토요일날 드라마 거란과 고려의 전쟁 있지 않습니까? 전쟁이라서 거란이 이제 세 번이나 우리 그 고려를 침략하지 않습니까? 침략할 때 반응이 크게 이런 반응이 있어요. 우리 항복하자는 반응이 있는 거예요. 항복하자. 여러분, 그 당시에 항복하자 할 때 이건 민족의 배신자예요. 우리는 죽더라도 싸워서 물리쳐야 된다. 다 그렇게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1차, 3차 전쟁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승리하지 않습니까? 끝까지 싸워야 된다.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된다. 이게 애국자예요. 근데 항복하라. 이건 민족의 반역자인 거예요. 예레미야가 우리 항복해야 된다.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너희들이 바벨론에게 바벨론 포로 잡혀가요. 포로 잡혀가지만 70년이 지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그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예레미야가 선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이루어 선한 말을 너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에 돌아오게 할 것이다. 너희를 이곳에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포로 잡혀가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한다. 70년 후에 돌아오게 한다. 돌아와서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돌아오면 너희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 새롭게 새롭게 변화된 그런 백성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예레미야가 외친 거예요. 하나님 말씀 받아서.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 믿지 않았어요. 항복하면 끝이지. 우리가 어떻게 돌아와? 포로 잡히면 끝이지. 우리가 포로 잡혀서 그 강대국을 어떻게 돌아와? 이건 불가능한 일이야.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돼. 싸우자, 싸우자. 여러분, 싸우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루살렘 성이요, 다 무너진 거예요. 다 황폐해진 거예요. 다 불타버리고 만 거예요. 수많은 생명들이 다 죽은 거예요. 수많은 생명. 성읍의 시체로 가득한 거예요.
그리고 포로 잡혀간 거예요. 그냥 항복했으면 그대로 뒀다가 포로 잡혀갔다 그대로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싸우다가 성벽 집은 다 불타버렸고 수많은 젊은 생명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지금 우크라이나도 수십만 명이 죽었지 않습니까? 전쟁은. 우리 젊은 아이들, 우리 아이들 다 죽어서 성읍의 시체가 가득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돌이켰다. 얼굴을 쳐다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비참한 참혹한 상황이 그들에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려고 했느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대의 왕궁을 걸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했으니, 갈대아인에게 대항해서 싸우려, 끝까지, 우리 끝까지 싸우려 한 거예요. 그럼 싸우려고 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힘도 없으면서 어떻게 왜 싸우려고 한 거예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애굽이라는 나라가 뒤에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 바벨론은 세계를 정복하지 않습니까? 유다를 거쳐서 나중에 애굽까지 정복하는 거예요. 그때 목적이에요. 그래서 뒤에서는 애굽이 도와주는 거예요. 널 항복하면 안 된다. 널 끝까지 싸워야 된다. 그래야지만 이 애굽도 든든해질 수 있잖아요. 침략받지 않을 수 있잖아요. 여기가 무너지면 중간에서 이제 나중에 애굽도 위험해지니까. 우리나라가 중간에 나중에 꼈듯이 말이죠. 일본과 러시아가 전쟁하거나 전쟁할 때 꼈듯이 껴있는 거예요. 끝까지 싸우는 거예요. 항복하지 않고. 왜요? 애굽을 의지했기 때문에. 애굽. 우리 뒤에는 애굽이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바벨론을 대항하여서 싸우다가 결국은 수많은 백성들이 피를 흘려 죽게 되고 예루살렘 완전히 파괴되는 아주 불상사가 일어났고요. 그로 인해서 상처와 피 흘림과 죽임과 통곡만 남는 폐허가 되는 그런 참혹한 상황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 아직도 몰라. 말씀 믿지 못해, 약속을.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이걸 너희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알라는 거예요. 알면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알아라. 그래서 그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바로 2절 말씀이에요.
시위의 뜰에 갇혀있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두 번째 말씀을 주었습니다. 2절 말씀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니라. 그 하나님을 두 분의 하나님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먼저 하나님은 일을 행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말씀만 하고 구경만 하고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을 행하시는 분, 천지 만물을 만드신 일을 행하신 분, 지금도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분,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리시고 치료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 일을 하고 있다는 하나님, 일하는 하나님. 그래서 32장 27절 말씀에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묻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물어. 생각해봐라. 하나님은 할 수 없는 일이 없다. 다 할 수 있다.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말한 대로 너희들이 항복해서 포로로 잡혀가면 너희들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너희를 다시 70년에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분이다. 일을 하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 역사하신다. 이걸 믿으라. 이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알라는 거예요. 시편 126편 3절 말씀에 이제 그들이 나중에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 외친 말씀이거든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큰 일을 행하신 분. 우리는 기쁘다. 와, 우리가 어떻게 이 포로에서 예루살렘을 돌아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하나님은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후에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것을 만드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만드시고 어떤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 만드셨다고요. 우리를 만들었다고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만드셨다고요. 만드시고 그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만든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말씀하신 대로 만든 것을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 내가 고쳐 낫게 할 것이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그걸 완성한다는 거예요. 말씀 70년 후에 돌아오게 한다면 그 약속대로 하나님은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이걸 믿으라. 이걸 깨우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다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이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이루시는 하나님, 그 말씀대로 고쳐 낫게 하고 진실과 평안이 이 성읍에 풍성하게 될 것이다. 성취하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다 이룰 수 있고 누가 성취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하는 일 내가 다 이룰 수 있어요? 내가 다 성취할 수 있어요? 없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를 치료하고 고쳐 낫게 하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 포로에서 이런 사람을 돌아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 포로 70년 가운데에서 약속대로 이루신 분은, 돌아오게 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 성취하신 하나님은 말씀대로 행하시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우리 고백이에요. 일을 행하신 여호와, 성취하신 여호와는 오늘 성경에 치료하는 하나님입니다. 치료하는 하나님. 내가 너를 고쳐 낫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 하나님 믿습니까? 예? 일을 행하신 하나님, 만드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 믿습니까? 예? 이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처음과 같이 새롭게 세우시고 회복시켜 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상하고 찢긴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무너진 성읍을 치료해서 새로운 성읍으로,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는 성읍으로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비참하게 살던 백성을 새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죄악으로 병든 백성들을 이제는 고쳐 낫게 해서 그들의 죄를 다 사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축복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불순종으로 두려움과 불안에 떨던 백성들을 새롭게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베푼 그 복과 평안으로 말미암아 풍성히 살게 주었습니다. 일을 만드신 하나님, 일하신 하나님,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일을 행하고 만들고 성취하는 하나님이니까 네가 할 일이 있다. 네가 할 일을 여호와께 부르시라. 할렐루야. 그래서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그거 근미한 일을 네게 보이라. 네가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니야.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야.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야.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응답해 주겠다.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네가 알지 못한 그거 비밀한 것을 보여주겠다. 여러분, 그거 비밀한 것을 보여줬어요. 그게 뭡니까? 인간의 능력, 인간의 생각, 인간의 방법으로 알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 일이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게 포로 잡혀갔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의 바벨론 하나의 심판의 도구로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바사라는 나라가 일어납니다. 바사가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바사왕 고레스가요, 이스라엘 백성들 다 너희 고국 땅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다 해방시켜 준 거예요.
인간은 생각도 못한 거예요. 하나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누가 고레스를 통해서 해방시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로 말하면요, 일제의 그 강압정기 놓였을 때 누가 이 민족을 독립운동했지만 누가 해방시킬 줄 누가 알았어요? 불가능한 일이죠. 하나님은 미국을 통해서 연합군을 통해서 결국은 일본이 항복하고요, 우리에게 해방을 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행하신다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지 못한 고레스를 통해서 정말 예루살렘을 돌아오게 만들어줬습니다. 이 고레스는요, 메시아의 예표의 메시아. 장차 우리가 이렇게 병든 백성들, 이런 그런 압제 가운데 있는 심한 백성들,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과 해방과 기쁨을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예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에서 구원하고 그들을 치료하고 고쳐 낫게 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해방하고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치료하여 고쳐 낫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사야 53장 10절 말씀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죄제물로 드리게 이르면 그가 실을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할 것이다. 메시아를 보냈는데요. 그 메시아가 어떤 분이냐? 우리의 질고를 가지고 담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신다는 거예요. 질고, 우리의 죄 때문에. 그리고 십자가의 속건제물, 속죄제물로 죽으실 것이라 말씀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예요. 성취하신 것이라고요. 예수님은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징벌을 받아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저주와 질고를 다 담당하시고 저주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징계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걸 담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고 고쳐 낫게 되고 회복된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현실의 삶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당하고 있습니까? 어떤 병에 걸렸습니까?
영적인 병, 정신, 마음, 삶의 병들, 어떤 병이 걸렸습니까? 혹시 죄병으로 죽음에 이르고 있는 성도는 없습니까? 하나님과 단절되었어요. 교제가 안 돼. 하나님 얼굴을 돌렸어. 영적인 병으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사는 성도는 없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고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며 따라가는 성도는 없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강대국을 의지하고 어떤 사람을 의지하고 권력자를 의지하고 그 의지하고 살아가는 성도는 없습니까? 뭐 돈 같은 것도 의지하고 뭐 어떤 것을 의지하고 눈에 보이는 걸 의지하는 성도는 없습니까? 성전에 예배드린다고 하면서 하나님 싫어하는 가증한 모습을 가지고 세속적인 모습을 가지고 이 성전에 와서 성전을 더럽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신앙의 병, 영혼의 병, 마음의 병, 삶의 병, 육신의 병, 내 가족의 병, 가정 교회의 병, 우리는 어떤 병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치유받을 수 있겠습니까? 의사가 치료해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게 부르지라. 내게 부르지라. 할렐루야. 내게 부르지라. 내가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리라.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고요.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고 부르짖는 성도가 되시기를 합니다. 그동안 기도 못한 분들은 사순절이에요. 사순절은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단계 아니에요. 이왕이면 집에서든 교회에서 한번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합니다. 기도하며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어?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신 큰 일을 통해서 기뻐하며 찬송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응답할 때까지 멈추지 말고. E.M. 바운즈가 지은 책이에요. 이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조지 뮬러에 대한 책이에요. 글이에요. 조지 뮬러는요, 부모가 없는 수백 명의 아이들을 모아다가 고아원을 운영했습니다. 이런 고아원을 운영하려면 매일매일 먹을 양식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요. 수백 명이요. 그는 한 번도 사람에게 구제를, 구원을 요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 난 도와주세요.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는 오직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일 먹을 것이 없습니다. 채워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 고쳐주세요. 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고아원을 수백 명의 아이들을 먹일 수 있고 입힐 수 있게 하시고 병들을 치료하시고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었음을 그가 고백을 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그는요, 전혀 부족한 것이 없어요. 왜? 부족한 것은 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니까. 그의 묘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묘비에 조지 뮬러는 병원 담장이 든든히 세워지도록 기도하였고 간호사들의 마음을 위하여 기도하였다. 또한 선교 본부가 생겨나도록 선교사들의 믿음이 강해지도록 기도하였다. 그리고 부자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가장 멀리 떨어진 나라에서도 후원이 이어지도록 기도했다. 부자에게 나 도와주세요 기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또 가장 먼 나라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 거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왜 애굽을 의지합니까? 왜 사람에게 구원을 요청합니까? 왜 사람에게 도움받으려고 합니까? 기도는 응답할 때까지 부르짖는 것입니다. 부르짖으면 반드시 응답할 줄 믿습니다. 이를 행하신 하나님, 성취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것, 사람, 물질 그 어떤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고쳐 낫게 하리라. 이 말씀대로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가정의 모든 것들이 고쳐 낫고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